어제는 참 예, 감격적인 시간이었습니다. 예. 아, 저희 교회 많은 또 새 일꾼들이 세워지는 예, 복된 임직식을 허락해 주셨는데 예, 참여하신 분들은 다 같이 예, 보셨겠지만 너무 어, 날씨도 좋았고 좀 비가 온다고 여러 얘기들이 있어서 저희가 기도를 많이 했는데 참 감사하게 좋은 날씨 주셨고 또 귀한 분들 많이 오셔서 아주 복되고 아름다운 은혜의 잔치였습니다. 아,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큰 천국 잔치를 열어주신 것은 우리 교회를 향한 또 큰 뜻이 있기 때문임을 믿습니다. 그래서 임직하신 분들은 축하드리고 또 함께 기도하시는 모든 분들 은혜롭게 잘 맞춰진 이 임직식으로 인해서 정말 그 수고 기도에 감사드리고 우리 주님께도 감사드리고 예, 너무너무 기쁘고 정말 감개무량한 그런 임직식이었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또 해야 될 일은 주님께서 보여주시고 또 알려주신 표대를 향해서 부르심의 상을 향해서 또 힘차게 달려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그런 기대를 가지고 우리가 오늘 마태복음 이십오 장 잘 알려진 달란트 비유 말씀을 함께 나누는데, 여러분 이 달란트 비유를 우리가 좀 더 자세히 보자면 맥락을 좀 같이 흐름을 좀 이해하고 들어가야 좀 더 선명하게 보입니다. 이 달란트 비유가 있는 위치가 이십오 장이잖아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은 이십사 장 뒤에 오겠죠. 이십사 장은 어떤 말씀입니까? 마태복음 이십사 장은 예, 종말에 대한 계시입니다. 명백한 예, 뭐 누가 봐도 예, 종말에 대한 계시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때 그날 종말 때 어떤 일이 일어날지 그거에 대한 쭉 말씀을 나눠주십니다. 어, 그러고 나서 이제 이십오 장이 나오는 겁니다. 세 가지 비유가 나오죠. 그래서 어, 열처녀 비유랑 달란트 비유랑 양과 염소 비유가 나오는데, 종말에 대한 계시를 이십사 장에 하시고 이십오 장에 세 가지 비유를 하신 다음 예수님이 마지막 이제 십자가 사역으로 나아가게 되시는데, 자, 그러면 종말에 대한 계시 이후에 나오는 세 가지 비유는 뭘 얘기하겠습니까? 당연히 종말의 삶에 대해 얘기하겠죠. 그렇죠? 이십사 장이 종말에 대한 계시니까 이 종말에 맞게끔 니네 이렇게 살아라 하고 세 가지 비유를 딱 주신 거예요. 열처녀 비유는 종말에 대해 뭐 해라? 준비하며 살아라.
긴장하며 살아라. 깨어 있어라. 영적 긴장을 늦추지 말아라라는 얘기가 되겠죠. 예, 종말에 대한 준비, 그 삶을 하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 달란트 비유는 이제 우리가 오늘 이 달란트 비유를 다룰 텐데, 달란트 비유는 뭔 얘기를 하겠습니까? 종말론적 삶, 실천, 행함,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이 얘기 하겠죠. 그렇죠? 이제 그 시각에서 이걸 봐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양과 염소는 종말론적 삶을 살았을 때 결과, 예, 종말론적 심판, 종말론적 축복이겠죠. 우리는 심판입니까? 축복입니까? 축복이어야 합니다. 네, 축복된 삶이 우리에겐 보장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향해 나가게 되는데, 그 종말론적 삶의 실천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이야기로 이 열 달란트, 달란트 비유를 이제 우리가 들어가야 할 것입니다. 자, 한번 얘기를 좀 더 구체적으로 같이 나눠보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십사 절에 보면 주인이, 주인이 이제 외국으로, 타국으로 이제 출장을 가게 됩니다. 오랜 시간 출장을 가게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종들에게 그 소유를 맡기게 되죠. 자, 근데 어떻게 맡깁니까? 십오 절. 각각 그 모대로, 재능대로. 여러분, 이게 중요해요. 주인이 종을 잘 압니다. 요걸, 요걸 인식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다섯 달란트, 어떤 사람은 두 달란트, 어떤 사람은 한 달란트. 이게 그 사람의 인격을 측정하는 게 아니고요. 주인이 그 종을 아는 대로 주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 삶이 각각 다 달라요. 상황과 형편과 처지가 다 다릅니다. 인간은 본질적으로 인격적으로 동등한데 이 세상에 던져질 때 삶의 상황이 다 다르다는 걸 누가 아셔요? 주님이 아셔요. 주인이 아셔요. 그래서 억울할 일이 없어요. 예, 그냥 주어진 대로 열심히 최선을 다해 살면 하나님께서 그걸 그대로 인정해 주십니다. 비교하지 않으셔요. 다섯 달란트 받았다고 다섯 달란트 더 인정해 주고, 노! 성경 보세요. 놀랍게도 칭찬이 진짜 한 글자도 안, 한, 한 글자도 안 틀려요. 똑같아요. 그래서 아, 참 이게 위로가 됩니다. 어느 때는 하, 좀 재벌집에서 태어나고, 예? 아, 대통령 아들로 태어나고 임금 아들로 태어나고, 아, 참 행복한 가정에 뭐 한 오 대쯤 믿는 집안에 딱 떡두꺼비 같은 그, 어? 그 장자로 태어나서 그냥 막 이삭같이 뿌리면 백배 거두고 이랬으면 어떻게 얼마나 좋을까. 그냥 산전 수전 공중전 뭐 있는 전 없는 전 다 겪으면서 어 이렇게 가는, 아, 그 삶도 뭐 괜찮지만 그런 삶을 부러워할 때가 가끔 있지 않습니까? 예. 지금은 안 부러워하는데, 예, 어릴 때는 참 <laughs> 부러웠습니다. 진짜 어릴 때는 아유, 진짜 부러웠어요. 예, 그 있는 집 뭐 이렇게 아, 좀 편안하게 사는 집 이게 굉장히 부러웠습니다. 모르니까. 근데 이제 자라나고 나니까 아, 오히려 그게 더 유익이었구나. 그리고 그런 그런 힘든 일 그런 것들이 아, 철들게 만드는 굉장히 좋은 도구였구나. 물론 그 고난과 아픔과 가난 속에 무너지는 사람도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 붙들면 이기고 나옵니다. 예, 그래서 유익이 됩니다. 그래서 더 깊이 인생을 알고 또 삶의 그 깊은 세계가 열리고 이제 그렇게 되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그 형편처지가 다 다르다는 거죠. 그런데 그걸 어떤 면에서는 원망하고 불평하고 뭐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 기억하세요. 하나님이 나에게 딱 맞게 주셨다. 예, 이게 딱 되면 지족하는 은혜가 생깁니다. 그렇다고 여기에 안주하는 삶이 아니고 믿음의 백성들은 이렇게 아, 내 삶을 여기에 맞게끔 주셨구나 하는 지족과 만족이 생기면서, 그렇다고 주저앉고 뭉개되면서 운명론 쪽으로 그냥 에이, 난 이렇게 막 이렇게 살다 이렇게 죽을 인생이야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고 최선을 다해 그 상태에서 최선을 다해 산다는 거죠. 이게 기독교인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예, 그럼요. 가만 안 있습니다. 예, 예, 그렇게 있어도 카스트 제도에 인도에 태어나서도 크리스찬들은 그 카스트를 뚫고 나옵니다. 예, 인정을 하고 만족을 하고 지족을 하지만 그냥 그렇게 살지 않아요. 주님이 주신 것 이렇게 진짜 남기려고 두 배 남기려고 몸부림치죠. 어쨌든 중요한 건 여기서 아, 각각 그 재능대로 주셨구나. 자, 그리고 이제 주고 떠납니다. 다섯, 둘, 하나 주고 떠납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게 두, 주고 떠난 그 주인이 돌아와요, 안 돌아와요? 이거 기억해야 됩니다. 그분이 오시든지 내가 그분께 가든지 우리는 꼭 다시 뭐 합니까? 만나서 뭐 합니까? 결산할세. 예, 십구 절 이거 기억해야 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오랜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 그들과 예, 뭐 할세? 결산할세. 예, 이게 이제 에, 종말론적 삶의 인식에서 빼놓으면 안 되는 거예요. 만난다. 예, 그분이 오시든지. 지금 주님 발, 오시는 발자국 소리가 가까이서 들리죠? 더 가까워졌죠? 예, 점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주님이 오시는 것도 오시는 건데 내가 주님께 가는 속도도 아, 빠르죠? 아, 갈수록 빨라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둘이는 언젠간 만납니다. 그 만날 날이 가까웠습니다. 만나서 뭐 한다고요? 결산합니다. 자, 결산합니다. 그래서 이제 다섯 달란트 가진 자는 다섯 달란트 남겨서 주인에게 보고를 하고 두 달란트 가진 자도 동일하게 보고를 합니다. 그래서 이십일 절과 이십삼 절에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 받은 종에 대한 그 주인의 칭찬이 있습니다. 근데 한번 보세요. 글자 하나 토시 하나 또 틀리지 않습니다. 똑같습니다. 이 굉장한 위로입니다. 예, 위로고 소망입니다. 아, 하나님께서 어떤 결과를 보고 뭐 평가하지 않으시구나. 그 삶을 모든 걸 아시고 똑같이 대우하시는구나. 그래서 우리도 그렇게 해야 돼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도 사람을 어떤 어, 있는 소유, 뭐 다소 이거에 의해서 평가하면 안 돼요. 자, 아프리카 어떤 소년을 만나도 똑같은 인격체로, 이게 쉽지 않습니다. 주님이 이 죄인을 이렇게 피로 값주고 사는 그런 인격으로 대우하셨는데, 근데 그게 쉽지 않아요. 사람은 사람끼리가. 근데 그렇게 해야 합니다. 왜요? 주인이 나를, 종을 그렇게 해주셨으니까. 아멘이십니까? 예, 이거 해야 돼요. 연습해야 됩니다. 연습해야 돼요. 그래서 자, 근데 여기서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문제였죠. 자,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왔습니다. 그랬더니 뭐래요? 네, 이십사 절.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좀 봐야 됩니다. 한 달란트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무슨 사람이라? 굳은 사람이라. 어떤 사람이요? 굳은 사람. σκληρός. σκληρός 헬라어입니다. 딱딱한 이런 소리예요. σκληρός. 그러니까 땅이 굳은 이런 표현인데 인간에게 쓰는 거니까 딱딱한, 냉정한, 인색한, 가혹한, 강팍한 이런 사람, 이런 뜻이에요. 예, 그래서 아, 좀 냉정한 사람이고 차가운 사람이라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아, 굳은 사람이라. 그래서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심지 않은 데서 씨를 심지 않고 거두려 해, 추수하려고 해. 예, 이건 자연법칙에 어긋나죠. 경제법칙에도 어긋나죠.
어, 자, 해치지 않은 데서, 이게 뭐냐면 키질하는 겁니다. 키질, 해치지 않은 데서 이게 막 이렇게 해쳐야 되는데, 키질해서 해쳐야 되는데 해치지 않고서 모으려고 그래. 키질해서 알곡을 모아야 되는데 수고하지 않고 모으려고 하는 거예요. 예, 이게 불로소득, 불로소득을 챙기려고 하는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을 한 거죠. 주인에 대한 오해죠. 오해. 그래서 그래서 이십오 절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어떻게 했어요? 감추어 놓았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 그래서 이제 이, 이 종에 대한 주인의 평가가 나옵니다. 이십육 절 그 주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자, 여기서 악이 나옵니다. 갑자기 악, 게으른 건 이해가 되겠는데 악, 악하다고 나와요. 악하다는 뜻이 그럼 뭐, 뭐겠습니까? 여기서, 여기서 악하다는 주인의 종을 향한 너 악해. 이건 악하다는 나쁜, 나쁜 짓을 했다라는 거 아닙니까? 예? 선의 반대 악이라는 거 아니에요. 나쁜 짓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이 맥락에서 악은, 주인이 보는 악은 뭐예요? 주인을 잘못한 거. 정확하게. 그러니까 악이 뭐냐면 주인을 잘못한 거. 자, 주인을 잘못 알았다는 게 뭐로 나오냐면 주인의 뜻을 잘못 파악한 거. 그게 뭐라고요? 악이야, 악. 이 달란트 비유의 핵심은 이 부분이에요. 주인의 뜻을 잘못 파악한 거. 남기고 안 남기고 아니고 주인이 이것을 줄 때 그 뜻이 있어요. 그걸 파악하는 거예요. 근데 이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그 뜻을 잘못 파악했어요. 자, 이제부터 일반화시킵니다. 일반화시키겠습니다. 신앙생활을 합니다. 어떤 일에 부딪혀요. 수많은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내 혼자 개인적으로 선택해야 될 여러 가지 일들이 있을 겁니다. 근데 이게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하나님의 뜻이 뭔지 파악해야 될 거 아닙니까? A인지 B인지 항상 거기서 고민하니까 마지막에, 그렇죠? 결혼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이 사람인지 아닌지, 투자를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여기서 어 심어야 되는지 걷어야 하는지, 요게 어려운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이 사건을 향한, 이 사람을 향한, 이 상황을 향한 누구의? 하나님의 뭐? 뜻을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거 파악하라는 거예요.
그게 그게 장사하는 거면 그게 장사하는 거면 그 장사한 자들은 칭찬받는 거예요. 예? 열심히 했으면 열심히 다섯 달란트만큼 칭찬받고, 예? 덜 했으면 덜 칭찬받는 거예요. 근데 칭찬받아요. 그 칭찬은 똑같아요. 근데 장사하는 거였는데 땅에 심어뒀어. 그러면 이제 악하고 게으른 종이 돼서 바깥 어두운 데서 던져서 이를 갈면 슬피 울미 있게 되는 거죠. 자, 거꾸로 나눠줄 때, 주인이 나눠줄 때 땅에 심으라고 했어요. 땅에 묻으라고 했어. 근데 그거 갖고 나가서 장사했어요. 어떻게 될까요? 이것은 이 다섯 달란트 비유는 완전히 거꾸로 돼요. 한 달란트 받은 자는 칭찬받고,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받은 자는 악하고 게으른 종으로 책망받습니다. 여기서 핵심이 뭐라고요? 주인의 뜻. 이걸 어떻게 알 거냐 이거예요. 여긴 명백하게 계시가 돼 있잖아요. 쉽게 알죠. 근데 우리 삶에 수많은 일들 속에서 주님의 뜻이 어딘지, 주인의 뜻이 뭔지 이걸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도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주님의 뜻을 알고 기도하고 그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도록 그걸 위해 기도하고 간구해야 되는데, 자칫 잘못하면 내 욕심 이루어지도록 울고 불고 그럴 수 있어요, 없어요? 있다니까. 근데 그때 어릴 때는 그거 다 받아주십니다. 주님이 어릴 때는 애기 칭얼대면 그거 받아주시는 것처럼 부모님이 신앙이 어릴 때는 지 뜻, 자기 뜻, 지 욕심 구해도 그 키우기 위해서 영적인 그 은혜를 눈을 띄우기 위해서 그 들려 응답해 주시고 보여주시고 드러내 주시고 그래요. 근데 이제 세월이 가고 이제 철이 들 때가 됐는데도 그러고 있으면 혼나죠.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건 뜻을 안 채 기도해야 되는데, 하늘에서 이루어진 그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그게 지금 내 상황과 환경과 이 사람 속에서 뭐냐를 어떻게 파악하느냐예요. 여러분 어떻게 파악해요? 아, 제이디티에스 가면 그 하나님의 음성 듣고 하나님의 뜻을 파악하는 거 배우고 익힙니다. 근데 그 모든 걸 합해서 합해서 우리가 훈련받은 거 다 합해서, 그래서 지금 여기서 말하고 있는 하나님의 뜻을 그럼 어떻게 파악할까를 엑기스를 모아서 결론적으로 낸다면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파악하느냐? 왕도가 없다. 딱 하나. 주님과 주님과 가까이 지내는 것밖에 없어요.
나를 가까이 하는 자를 내가 가까이 하고, 나를 사랑하는 자에게 내 사랑을 전하고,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며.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아는 다른 왕도가 없어요. 유일한 방법, 주님과 가까이 가는 겁니다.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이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뜻이 A인데 나에게도 A일까? 주님께 물으셔야 합니다. 저 사람은 지금 전쟁하는 게 맞는데 나도 전쟁하는 게 맞나? 다윗이 그거 묻잖아요. 묻죠? 뒤로 물러가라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걸 알아야 된다니까요. 그걸 그때 그때. 그러니까 아, 물론 이제 정해진 것들이 있어요. 전도해라 뭐 이런 거 다 정해져 있는 거 있어요. 근데 항상 우리는 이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를 어디 있는지를 묻고 듣고 순종하며 그걸 찾아가야 되는데 그게 그냥 나오냐고요. 여러분, 여러분이 속마음을 옆에 지나가는 사람에게 그냥 나눕니까? 안 나눕니다. 신뢰하고 가까운 사람에게 마음을 나눠요. 아모스 삼 장 칠 절 한번 보실까요? 아모스 삼 장 칠 절. 예, 주님께서 누구에게 나눠주시는지, 주 여호와께서 자기의 비밀을 그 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시리라. 자기의 비밀, 저게 뭡니까? 하나님의 뜻. 그 종 선지자, 예, 주님의 종 선지자, 우리들이죠. 우리들. 그래서 그들이 가까이 가서 주님께 묻고 듣고 순종할 때 그 뜻을 계시해 주십니까? 안 주십니까? 주셔요. 그러니까 우리들이 할 일은 뭐예요? 가까이 가는 거예요. 그 가까이 가는 것을 여러분 놓치지 마세요. 뺏기지 마세요. 이 거리가 멀어지면, 사람도 거리가 멀어지면 점점 마음과 마음이 멀어지고 뜻과 뜻이 벌어집니다. 느껴보셨죠? 주님은 더 예민하셔요. 내가 멀어질수록 어디로 가는 거예요? 죄악으로. 그래서 여러분, 이 비밀을 가슴에 품고 오늘도 주님께 가까이 가는 복된 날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예, 가장 가까이 가는 비밀 중에 하나가 기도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모였습니다. 주님, 주님의 뜻을 마음껏 계시해 주시고 보여주시고 오늘도 주님께 더 가까이 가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부르짖고 다 같이 기도하며 나갑니다. 부르짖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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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주의 백성들 여기까지 불러주시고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이 마지막 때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면서 하나님, 내가 주님께 가든지 주님이 오시든지 때가 임박한 이때에 아버지, 아버지, 우리가 과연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늘 분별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하나님 이 땅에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 뜻을 잊지 아니하고 가슴에 새기며 늘 묻고 듣고 순종하며 믿음의 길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때마다 아버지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 더 가까이 가게 하시고 주님 더 사랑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 더 닮아가게 하여 주시고 주님, 주님 기억하여 아버지 앞에 나아가는 복된 역사 있게 하여 주시고 늘 영광 중에 이 이름으로 주님을 승리하며 나아가는 아버지, 아버지의 마음, 아버지의 뜻, 아버지의 심정, 아버지의 꿈, 아버지의 비전 가슴에 품고 아버지 나머지 인생을 힘차게 달려가며 우리 임직자들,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가슴마다 주님의 놀라운 은혜를 가지고 더 가까이 갈 수 있도록, 더 친밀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가까운 사람, 친밀한 사람, 주님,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모든 일들이 그 안에서 이루어지고 세워지고 나타나고 드러나도록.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 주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주님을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주님과 친밀함이 우리의 복이라. 친해지게 하시고 함께하여 주시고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역사가 그 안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아버지 도우주시고 역사하시고 함께하여 주시고 은혜 위에 은총을 더하여 주시고 날마다 날마다 주님께 가까이 가며 오늘도 힘껏 주를.